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비밀매물TV 채널은 모두 계약 가능한 매물만 광고합니다. 계약은 중개사가 직접 현장 방문하여 작성하오니 지역에 관계없이 마음에 드시는 매물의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성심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촬영 등으로 연결이 바로 안 될 경우 매물번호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휴일 관계없이 상담 가능하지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하오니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비밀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독립적으로 프라이빗한 신축 거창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 분 거리에 가조 아이씨가 있고 이십 분 거리에 거창군청이 있으며 대구 시내와 오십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에 가조면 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거창군 가조면은 거창군 북동부에 있는 면으로 온천수가 부존하고 있어 가조 온천 단지를 조성해 지역 대표 관광산업으로 활용하고 있는 도시형 농촌입니다. 광주대구고속도로가 중앙을 통과하여 교통 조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 인근에는 십 분 거리에 국내 어느 곳보다 수질이 좋고 온천물이기에 물이 매끄럽고 부드러워 온천욕하기에 좋은 가조온천이 있고 십오 분 거리에 해발 천사십육 미터의 우두산 자락에 위치하여 천혜의 산림 환경을 활용해 힐링과 치유를 주제로 조성된 항노화 힐링랜드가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마을에서 떨어져 홀로 자리한 프라이빗한 주택입니다. 주택 인근에 등산로가 있어 우두산, 진암산으로 언제든지 산행을 즐기실 수 있으며 십 분 거리에 산책하기 좋은 조용한 사찰, 소림사가 있습니다. 대지 백사십육 평의 적당한 면적이며 자갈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어 마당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며 여러 대 주차가 가능해 주차 걱정이 없습니다. 마당에 부족하지 않은 텃밭 공간이 있고 주택 뒤편으로도 화단을 만들어 놓아 채소를 재배 중이시기에 원하시는 만큼의 충분한 먹거리 재배가 가능하며 주변 경관이 수려하고 맑은 공기가 가득해 힐링하기 좋습니다. 주택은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에 사용 승인된 경량 철골 구조의 신축주택으로 실내 면적은 서른네 평으로 넉넉하여 지내시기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현관 앞에 넓은 포치 공간이 있는데요. 현 주인분께서는 이곳에서 지내시는 시간이 많을 만큼 활용도가 좋은 공간이며 날이 좋은 날에는 샤시를 개방하시어 이용하시기도 좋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화이트톤으로 깔끔하여 추가적인 비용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욕실이 두 곳으로 편리합니다. 공기 좋고 전망 또한 최고인 신축주택이며 급매로 저렴하게 내어놓은 매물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주택 앞 또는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은 세면 포장된 마을길과 접하여 이동이 편리합니다. 주택 입구까지 세면 포장이 되어 있으며 자갈 마당으로 관리가 편리하며 여러 대의 차량을 주차하기에도 좋습니다. 텃밭이 있어 각종 작물을 재배하고 가꿀 수 있으며 매입 후 화단으로 조성하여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각종 조경수가 식재되어 있어 주택의 멋을 더해줍니다. 장독대와 아궁이가 있으며 외부 수도 시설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경계가 뚜렷하며 주택 뒤편에도 화단이 조성되어 있으나 현 주인분께서는 작물을 재배하는 등 텃밭으로 활용하고 계십니다. 전기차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포치 공간이 있어 개인 취미 공간 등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백사십육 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서른네 평입니다. 지상 일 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서향이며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거실과 주방이 있고 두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검색에서 동영상 아래에 있는 비밀 매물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을 누르시면 지역별, 금액별 필요하신 영상만 선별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목 처음에는 시군 지역이 적혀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또한 협력업체를 누르시면 지역별 지붕 수리, 인테리어 등 필요하신 정보를 제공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